둘, 셋. 찰카.
김치.
아, 쟤 왜 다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이거 원래 근본 이거 찍지 않냐 이거?
좀 예쁘게 좀 쓰면 안 되나? 아니.
아니 호 지금 풀발했는데.
아, 시작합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굉장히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막 선수들 다 마스크 다 안 쓰고 있어요.
지금 호 지금 민경 호 날두라고. 풀발했. 카운 좋지 저거. 씨발 지금 혼자서 막 슈팅 때리고 막 MVP 되고
그런 쓸데없는 얘기 안 해도 됩니다.
오케이.
지금 발롱도르 수상 받았어 이미.
점쟁이랑 똑같은 가시죠.
세 골 먹어서 정신 차리게 해주자.
세 골 먹혀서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진짜 <laughs> 민경 호 날더라고 주제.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언제 시작해? 자, 하시현 씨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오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누가 이길 것 같아? 점쟁이 꺼져.
점쟁이 꺼져 이러네.
자, 6번 아이스하키분한테 인터뷰 한번 할게요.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누가 먼저 시작이야?
6번 이길까? 아, 6번 사기가 아주 올라오고 있어요.
토트넘이야 파리 생제르맹이야.
맹경탁 선수가 원킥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아 파생이네.
아, 자, 주심 언제 휘슬 언제 불어요?
아니 파리 토트넘이네.
시작 안 하나요?
토트넘의 킥으로 시작합니다.
맹경탁 지금 6번 선수 지금,
지금 골키퍼 조심해야 돼요. 맹경탁 선수가
경성고등학교
아, 지금 문상 선수가 굉장히 좀 앞으로
조심해야
와 씨발.
나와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원킥을 준비하면 좀 뒤로 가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야야야야 씨발 움직이지 마 너.
예지 선수 좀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
어쩌라는 거야?
아, 저 경호 지금 막 긴장하고 있다고 지금 예열 지금 막 아들을 날린 막 불출 중 지금.
아, 언제 시작해?
오 씨발.
아, 신발끈을 묶고 있는. 자, 아무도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야, 걔 어딨냐? 네.
예. 네.
야, 김기혁 어딨냐?
그러게 어디냐?
아까 선발 있었는데?
알았어.
설마
네.
최민수는 그 나가거든? 유니폼 받았거든? 근데 지금 위에 있어.
아, 시작 언제 하냐, 진짜.
약간 안 나가, 약간 나갈 사람 안 나갈 사람 했는데 혼자 딱 안 나갈 사람이 손들었다고.
여기 지금
지금 그리고 있다고.
기름쟁이.
그리고 자급자족.
자급자족.
자급자족 퍼킹 라이프.
왼쪽 수비를 뭐라 그러죠?
지가 그리고 지가 지고 미친놈.
아니, 기력 말고요.
아니 그 친구에게 희선이가 필요 없다고.
레프트백 선수가 성현우, 센터백 맞나요? 센터백의 장국일, 라이트백이 저 누구죠, 저게?
아, 이제 드디어 시작하냐 진짜로.
라이트백, 라이트. 뭐야? 아, 시작하다 그냥. 아니, 언제 시작해?
자, 이연준 스트라이커의 미트 라이트 윙 박승수, 레프트 윙
완전히 언제 시작해요, 언제? 아, 언제 시작합니까, 이거?
박한빈, 립.
굉장히 지금 관중들이 굉장히 지금 야유를 보내고.
시작한다 시작한다 드디어 시작한다 씨발.
자, 네, 시작이다. 아, 지금 패스했습니다.
아, 경기 시작했습니다.
맹경탁 선수 과연 원맨쇼를 하실지 패스를 할까? 뚫렸어요. 윤 선수 뚫렸어요.
역시 오, 바로 슈팅.
아, 어림없는 볼.
바로 슈팅.
6번 선수 어림없는 볼이었어요.
얘가 아무 말도 안 한다니까요.
안 하나요?
자, 코너 골킥 김준성 선수 원킥 롱 패스를 준비합니다.
역시 킥이 좋은 김준수 선수가 킥을 준비합니다. 킥 때립니다.
나쁘지 않은 패스였어요. 10번 선수 박한빈 선수 봤습니다.
좋아요.
달려요, 달려요, 달려요. 11번 선수 수비하고 있고요. 뚫었어요, 뚫었어요,
오!
좋아요.
뚫었어요. 개빡개하고 있어요.
아, 까비!
10번 누구예요? 장봉일. 롱킥 앞으로 좋아요. 하지만 수비하는 이러면 안 돼.
오! 어, 나이스!
와, 하지만 수비를 해주는 김석 선수.
잘 걷어냅니다. 이렇게 걷어내야죠. 어려운 킥인데.
5번 선수 저런 실수를 나오면은 굉장히 위험한 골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렇게 되면 안 되죠.
방금 잘 걷어냈습니다.
장보길, 장보길. 박한빈, 박한빈.
와, 던지기네.
자, 드로잉 파울 안 하게 조심해야죠.
아, 맹경태 선수 등지는 거 좋았고요. 좋아, 부착 좋습니다.
실수하면 잘한다고 제가 말했는데 바로 이런 실수 해버리면 안 돼요.
이렇게 들어가는 선수가 있어야죠.
7.
74번의 박승수 선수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신발이 반스인 문석 선수.
오, 문수혁 좋아요. 달려야죠.
박승수 선수 지금 뒤 봐야죠. 19번 붙어 있어요 지금.
아, 야, 이거.
맹경태.
아, 후발질 역시 박승수 선수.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맹경태 선수 개인기 아주 좋아요. 하자마자 박승수 선수 바로
아! 아! 아!
이렇게 되면은
야, 지렸다! 야, 이게 씨발 골키가 장애인 거야! 뭐야!
지금 5번 선수 저렇게 실수해버리면 진짜 이제 1반 팀의 사이가 굉장히 떨어지고 6반 팀의 사이가
아, 이거 아쉽게 뻔했나.
이게 뭐야, 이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VAR을 요청하는데요.
나 역배 걸었는데. <laughs> 심판이 이기라 걸었는데.
VAR 요청합니다. 심판 측에서.
명현 선수 지금 파울 VAR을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어느 부분에서 파울이 나온 것 같죠?
그래서 지금 무릎으로 좀 들어가지 않았나.
굉장히 위험했군요 이게. 싸우면 안 돼요. 싸우면 안 돼요. 관중 쪽으로 가면 안 돼요. 관중 쪽으로 가면 안 돼요.
왜 승부 혼자 하냐고.
싸우면 안 돼요. 싸우면 안 돼요.
<laughs> 왜 자기네 승부 혼자냐고.
박승수
싸우면
<laughs> 왜 같이
어필하고 있는데
안 됩니다.
싸워주는 애들이 없냐고.
지금 몸에 맞았냐 맞지 않았냐 지금 이렇게 어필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싸우면 안 되네. 저기 앉아 계시네요.
누구야 근데 저건? 노란색은?
노란색 누구? 모르겠어.
야 영준아.
그러니까 싸우면 안 될 것
그 쌤이
과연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아 쌤이야? 노란색.
VAR 요청이 받아들여질지 기대가 됩니다.
아 원태형 쌤.
어떻게 된 거죠?
야, 골 인정이야?
VAR
뭐 VAR
가나요?
오, VAR?
뭐가 문제죠? 여기서 다시 뭐가 문제죠? 한 번만 하겠습니다. 잡았어요? 잡았대는데요?
경성체육 최초로 VAR이 도입됐습니다.
이러면 시간 너무 오래 지속돼요. 이러면 관중들의 야유가 아주 쏟아질 거로 생각합니다. 마이크 그만 둘게요 이제.
잡은 게 마지막 골 뭐야?
네, 안녕하십니까. 차현혁 캐스터입니다. 지금 김현율 선수 활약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이거.
카메라가 어디 있는 거야?
기대를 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거의 박승수 선수의 원맨쇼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용규 부심 정신 차리시고요. 제자리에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냥 이거 근데 이거 그냥 이걸로 보면 되지 않냐?
심서연,
왜? 야, 씨발 귀찮잖아.
이소연, 심서연, 이소연, 심서연,
저거 뭐냐 저거. 저거 뭐냐? 저거 뭐냐?
심서연, 이소연.
이거 존나 진짜.
다시 바랍니다. 심서연, 이소연.
먹어달래. 막 쪽쪽 빨아달래.
승수야, 무슨 골이야? 누골이야 뭐야?
결과는
결과는? 모른대요. 경타 뭐야? 아, 이거 뭐냐고? 안 나온대요. 아, 이거 시간만 지체됐어요. 이게 뭔지. 아.
아마도 골로 인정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6반 1대0. 괜찮아요. 분위기 좋아요.
아, 박승수 선수 그래도 되게 잘했고요. 비록 1대 0이지만 끝까지 해야 됩니다.
골 스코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 시간은 엄청 많이 남았기 때문에 맹경탁 선수 힘을 내야 돼요. MAENG 맹 선수. 시작합니다. 일반 선수의 공격부터.
나이스. 6반 선수 골로 인정됐습니다.
아, 골로 인정되었다고 합니다.
괜찮아요. 명현석 선수 기죽을 필요 없어요. 기죽을 필요 없어요.
미치겠다 이거.
아직 시간이 정말 많이 남았기 때문에 다시 합심해서 열심히 하면 다시 골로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1차전도 있기 때문에 아직 이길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저는 사기가 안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원킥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맹경탁
자, 명현석 선수 원킥 준비하나요?
원킥으로 아마 갈 것으로 보입니다.
원래 원킥 되냐 근데?
원킥 합니다.
원킥 안 되지 않아?
오 선수.
어? 아, 원킥으로 말았습니다.
아, 너무 멀리 나갔어요. 괜찮아요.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요. 천천히 하면 돼요. 자, 김준석 선수 롱패스 준비합니다.
준석 선수 롱킥.
지금 이현수 선수랑 박하민 선수가 아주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박하민 선수 아주 좋은 볼터치.
좋아요. 다시 박승 선수한테 기회가 왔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 나이스.
아, 강민호 선수 파괴 잘했습니다.
강민호 선수 아주 좋은 수비를 보여줬어요.
좋아요.
드로잉 파울.
아, 드로잉 파울. 박준영 선수 너무 급했어요.
아, 체육 시간에 뭐 배운 거죠?
자, 송현 선수 드로잉 맹경탁
아, 예.
패스 장고현 선수 받고요. 안전적이게 받았어요. 나이스 롱 패스. 8번 잡고 볼터치. 달려야 돼요 이거. 이거 뺏기면 안 돼요. 그냥 안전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너무 위험해요 이거.
아, 코너킥.
그런가요? 그럼 거칠게 합시다 저희.
김영우 코너킥 좋아요.
아!
근데 맹경탁 선수가 좋은 거 봤거든요.
완벽한 캐치. 안 좋아요. 나이스 롱 패스.
정말 아깝습니다.
9번 선수 뜁니다.
이현주 선수 좋아요.
이현수 선수 좋아요.
박승수 가운데 비었거든요.
이현주 선수가 달리기가 굉장히 빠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박승수 가운데. 지금 먼저 한 골 넣기 때문에 여유가 아, 네, 좋아요.
칠사 선수.
박승수, 박승수, 박승수.
칠사 선수.
전방 좋아요.
성현우!
좋아요.
아, 좋아요.
성현우 좋아요.
송현 선수가 굉장히 몸집이 좋기 때문에. 아, 메가 선수
지금 라이벌 매치 나오나요?
아, 라이벌
좋아요.
수비당합니다.
맹경탁의 스로인.
드로잉 파울 안 나와서 조심해야죠. 안 나왔어요.
아, 한 번 더 좋아요. 그래도 계속 좋습니다.
수비했어요.
이렇게 공격에
오, 이러면 안 돼요.
좋아요.
수비해야죠.
받아야죠, 받아야죠.
아주 좋아요. 아, 5번 선수 좀 더.
이현주 달려야 돼요. 지금 아무도 없어요, 가운데.
No.
아, 좋았는데 박승수 선수 잘 봤지만 패스 너무 짧았고요.
아주 좋은 수비예요. 4번 선수, 김성 선수. 아, 수비 좋았습니다. 자, 계속 이제 6번 수비가 약간 이상하게 보이는데 그래도 걷어내긴 다 걷어내네요.
김주석 선수가 걷어내서 일반 선수의 스로인으로 네.
스로잉 맹경탁 선수 7번 선수 받고 아주 좋은 볼터치.
아, 좋아요.
5번 수비. 아, 좋아요. 수비 너무 좋았어요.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앞에 현준이 비었죠? 달립니다.
좋아요.
달립니다. 달립니다.
좋아요.
아, 수비 완벽.
좋아요.
오!
좋거든요.
아, 박승수 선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아, 아깝습니다. 등까지 밀어넣는 거 정말 잘했는데
오!
골을 넣어야지. 현준 선수가 약간 수비적으로 하는 경향이 있는데 한번 공격적으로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주 좋은 수비. 아, 이렇게 수비를 하면 안 되죠.
와, 조태형 나이스.
잘 걷어냈어요.
아, 수비 잘한다.
박승수 선수 아주 자신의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죠.
자, 정민호 선수 스로잉 준비합니다. 잡았어요. 자, 맹경탁 선수 6번. 다 뚫었어요.
좋아요, 좋아요.
아, 하지만 볼을 잡지 못했어요.
아,
아, 25분 아닌가? 오, 석세스 선수. 나 오래 거지.
이게 전반에 몇 분이냐? 전반 하나.
수령 아주 좋아요.
야, 뭐냐?
19번 선수.
박수 선수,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박승수 선수. 앞으로 치고 나가다가 막힙니다.
아, 저렇게 하면 안 되죠. 박하면 선수. 잘 잡아놨어요. 박하면 선수 앞으로 달리고 있죠, 지금. 이현 선수 아주 달리기 빨라요.
오, 아까비.
이거 수비 완벽했는데요.
아, 성현우 뭐해?
아, 하지만 이현 선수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치고 나갑니다. 치고.
성현우!
이런 거는 양아치죠, 이건.
이거 그냥 아닌가요?
형은 이렇게 빡빡한 거.
그냥?
덤프트럭입니다. 덤프트럭. 그냥 갖다 박아버리네요.
그거 맞아? 진짜?
구멍에다가 넣는 것도 아니고.
이건 괜찮아요. 야, 이건 선수 부상이 아주 아파 보이는데 많이 아파 보여요.
상대편 선수 너무 아파 보이는데요. 이거는 아유, 뭐 욕을 할 수도 없고.
아, 지금 이건우 선수가 굉장히 아파 보이는데 경기 계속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 모습입니다.
지금 앉아있습니다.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66번.
아, 이건우 선수 굉장히 아파 보이는데
동료들 통해서 일어나고 있고요.
아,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많이 아파 보이죠, 지금? 이건우 선수 다시 필드로 들어갑니다.
자, 외아래 공부터 시작됩니다.
자, 박승수 선수, 김현수 선수 롱킥. 박승수 선수 뜁니다.
이거 clearing 못했어요. 슛! 이거 코너킥으로 넘어갑니다.
아, 이건우 선수. 아, 근데 너무 아주 좋은 롱킥을 보여줬고,
지금 박승수의 얼굴이 안 보이군요.
코너 아니야, 코너 아니야, 코너 아니야.
저렇게 수비를 하면 아주 위험한 골로 이어질 수 있어요.
코너 맞아? 이게 코너라고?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박승수 선수의 크로스. 코너킥 올려야죠.
나랑 준수, 나랑 준수, 조준수.
자, 올립니다.
살벌하게 생긴 준수.
박승수 올렸습니다.
올립니다. 잘 올렸어요.
Clearing을 잘해. 이게 골대를 맞습니다. 김현일 선수 치고 갑니다. 이거 왜 넘어졌는데요. 이거 박승수 선수가 몸빵을.
야, 이거 뭐냐 이거?
이러면 안 돼요.
승사 이거.
사실 얼굴 아파 보이는데
노코멘트입니다.
그냥 공 안 만지고 있잖아 이거.
이 정도면 프리킥
파울이잖아.
프리킥일까요?
찰 수 있는 거리인데요.
아, 이거 과연 누가 찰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어제 조준수가 찼던 프리킥과 비슷한 거리입니다.
과연 주준수 선수만큼 멋진 프리킥을 보여줄 수 있을지.
박승수! 얼굴로 축구하는 남자 박승수 프리킥 기대해봅니다.
에이, 설마 이거 진짜 되냐 이거?
갑니다. 조준수 선수, 자, 박승수
너면 씨발 원더골인데?
심장 떨림을 주고 있습니다.
너면 원더골인데? 너면 진짜 원더골인데? 씨발 이거 진짜.
갑니다.
자, 박승수! 박승수! 찼는데, 막았어요.
역시 완벽한 수비.
아니, 어림도 없죠.
69번 저거 아주 뒤태가 섹시하군요. 야무집니다.
와, 경호 내가 맞고 레전드.
자, 서채영 선수 드로잉.
경호 맞고 레전드 진짜.
아, 김민열 선수 잡았습니다.
생겼는데, 야, 씨, 저거 그냥
김민열 선수 롱킥
롱킥 올립니다.
빵한 그 카레 아저씨, 그 제빵 아저씨라니까.
올라갑니다. 아, 골키퍼 잡아냅니다.
그 제빵 그 호빵맨 그 제빵 아저씨
잡아냅니다. 아까 같은 실수 안 나왔네요, 방금.
골키퍼 흘려주고, 아, 저렇게 터치하면 안 되는데,
있잖아. 그 아저씨 같다.
아주 너무 좋아. 유지한 너무 좋아요.
아, 격렬합니다.
야, 방금 몸 현진이가 밀어버렸네.
어제 저희
와.
아주 좋은 패스. 박민호 선수 줍니다.
아, 넘어갈 뻔. 아, 뺏어냅니다.
아,
맹격타. 아, 이거는 했죠.
좋았어요. 수비 좋았어요. 박민호 선수 뜁니다.
박승수. 박승수. 아, 이걸 코너킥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아, 맹격타 선수 수비가 아주 좋았어요, 방금.
야, 씨발, 촬영 제대로 안 하고 있는데 어떡하냐? <laughs>
다시 한번 박승수의 코너킥.
과연 이번에는 골로 이어질 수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글쎄, 이제 승수 이게 원래 승수가 올린 게 맞아요?
아까처럼만, 네, 아까처럼만.
자, 박승수 선수, 아, 패스 좋습니다. 짧게 짧게 가려는 것 같군요. 예, 박승수 선수 받고 김민열 선수, 아, 김민열 선수 한 명 뚫어냅니다.
오! 이거 원래 이런 거 옵사인데?
크로스. 아, 이거 피하면 안 되죠.
자, 박하민 선수
아, 저런 거 피하면은 그냥 개쫄보인데요. 아, 예. 피하는 거는 좀 선 넘었지.
다시 공격을 해버리네요.
아, 뒤로 패스. 자, 다시 한번 롱, 아, 페이크.
99번.
아, 롱킥 찼습니다. 아, 슛이.
야, 이게 중거리지.
아, 김민열 선수 오늘따라 유독 멋있어 보입니다.
이게 씨발 중거리지. <laughs> 이게 아싸 이게.
아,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진짜 덕배야다 덕배.
일반 지금 사이가 죽어가고 있어서 이러면 안 돼요.
덕배 제라드급이다 씨발.
하지만 일반
아, 이거는, 아, 뭐라 말할 수도 없는 예술적인 골이군요.
아, 전혀 예상과 다르게 맥카서 선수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아깝습니다, 저는.
야 씨발 이거 더블함이었는데 이거?
이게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게 지금 맞는지.
야 이거 진짜 오늘 걸었어? 나 역배했다 이거.
자, 다시 가운데에서 시작하는 골.
강북의 선수 롱킥 준비합니다.
얘 이렇게 발릴 줄 몰랐지.
2대0. 자, 원킥. 아, 쳤습니다. 오! 딱 좋아요. 아, 이거를 막아내는 골키퍼 선수. 아, 존내 멋있습니다.
선수가 아주 좋아요.
자, 파리에서 시작하는 경기.
강북 선수 지금 앞으로 나갔어요.
자, 김주석. 빠르게 올립니다. 아, 크로스.
강북 선수 아주 좋아요. 아주 몸싸움 하면
자, 11번, 11, 오, 11번, 3명, 오, 3명, 오, 병, 아, 라고 할 뻔.
자, 역습 준비합니다. 오,
자, 김민열 선수. 아, 크로스 완벽하게 좋습니다. 아, 박승수 선수 뭐 하나요? 박승수 뭐 하나요? 박승수 뭐 하나요? 아, 파울이죠. 아, 이거는 몸이 먼저 나가야 되는데 손이 먼저 나갑니다.
공격적인 인정해주는
몸 따로, 몸 따로, 마음 따로입니다. 이런 거는.
아, 억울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네요.
자, 박승수 선수 내려야죠. 박승수 선수 어이없어 보입니다.
준비.
올렸어요?
올렸습니다. 아, 윙으로 맹경탁 슛!
밀어요? 아, 아깝습니다. 아까워요.
못 넣는군요. 아하. 맹경탁 크로스 올립니다.
닥쳐.
정상 크로스? 완벽.
아, 이거 걷어냈어요.
깔끔한 플레이다.
아, 맹경탁 선수 드리블. 아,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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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치가 없어. 원맨 팀이라 해도 믿을 정도죠.
야, 씨발 이거.
맹경탁 선수의 골! 맹경탁!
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와, 지렸다.
지렸답니다.
맹경탁 골 넣습니다.
하지만 한 골 남았습니다.
뭔 소리야?
아직 긴장을 풀면 안 돼요. 그리고 6번 팀은 아직
파리에서 시작하는 가운데 골. 아, 이거 닭집이라고 놀리면 안 되겠군요.
뭐야, 전반 끝이야?
아, 무슨 불화가 있나요? 아, 이거 심판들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요?
받아가지고 그냥 나가버린다.
아, 박성수 선수 혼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다섯 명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졌는 것 같은데
아, 싸움 붙일 생각인가요?
다툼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골 판정이 아닌가요?
뭐야, 왜 안 끝나냐?
선생님 골 들어갔어요?
골인가요?
골인가요?